가까운 사람으로부터 투자만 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땅을 샀다가 수천 수억 원의 손해를 보는 이른바 기획부동산 피해자가 최근 속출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기획부동산의 사기 수법과 피해 예방 요령 등을 집중 보도해드립니다. 먼저 임세혁, 이재호 기자의 연속 보도입니다.
오산시에 사는 40대 회사원 정모 씨.
계약을 어디다 한 다음에 인센티브 먹고 말랐구나.
지난 2017년 부동산 경매회사에 다니는 친한 고향 후배의 말을 믿고 회사 보유분인 경기도 광주의 임야를 매입했습니다.
아파트 팔아서
아파트 개발 호재가 있어 막대한 투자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게 후배의 설명이었습니다. 190제곱미터 땅을 사기 위해 살고 있던 아파트까지 팔아서 투자한 돈은 3천만 원. 하지만 아파트 개발은커녕 정 씨의 땅은 도로용지로 결정돼 곧 수용될 거라는 한국도로공사의 통보가 날아왔고 감정가는 1천만 원에 불과해 큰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제가 6억 5천이요. 6억 5천인가? 지금 여태까지 속속 계신 거예요?
뒤늦게 알아보니 정 씨가 산 땅과 그 주변은 개발 여지가 거의 없는 맹지였습니다.
부동산 관련 일을 하신 거예요?
보상이 한 1,000만 원 초반 정도 제가 산 금액에 3분의 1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아, 그때 제가 속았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 아파트를 팔아서 그 땅을 산 건데 지금 그냥 그 아파트만 가지고 있었어도 최소한 2, 3억 정도는 그 정도 차익은 났을 텐데 그런 기회비용 날린 거 생각하면 참 억울하고 분하긴 한데 억울하고 분하죠.
정 씨가 산 땅은 지분 소유자가 무려 60여 명에 달하는데 이 사람들도 자신과 같은 피해자라는 설명입니다. 돌아보면 후회스럽지만 계약서를 쓸 당시에는 도저히 속지 않을 수 없었다고 정 씨는 회상합니다.
사실 그냥 그 후배 말만 믿고 그냥 투자라고 해서 주변에 지금 아파트가 막 들어오는 사진도 있더라고요. 진짜 사무실에 가보니까. 그리고 지금 수원에 그 사무실이 있는데 기획부동산 사무실이 있는데 제 후배는 이제 거길 그만뒀거든요. 그렇고 지금도 버젓이 영업하고 있는데 몇 번 전화를 해서 따지긴 했는데 따지니까 그쪽에서도 좀 기다려달라는 말만 하고 있었습니다.
수원에 있다는 부동산 경매회사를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회사 측의 입장을 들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와는 달리 얼마 전 문을 닫고 종적을 감춘 뒤였습니다. 이제는 따질 곳도 없어진 겁니다.
그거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언제쯤 없어졌습니까?
좀 됐죠? 원래 정확한 날짜를 모르겠네.
이 같은 피해 사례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친인척의 권유와 재촉에 무작정 땅을 샀다가 수천만 원을 날린 경우도 있습니다. 수원시에 사는 70대 자영업자 정모 씨는 화성시 등의 개발 호재가 있는 땅이 있는데 당장 사지 않으면 놓친다는 친누나의 성화에 그 즉시 7천만 원을 투자했고 이 돈을 몽땅 날릴 처지가 됐습니다.
아, 맞아요. 예, 자연녹지 지역이.
되팔리지도 않는 그린벨트 맹지를 산 건데 친누나 역시 기획부동산에 속은 것이었습니다.
그거는 이제 누나가 얘기를 하는 거니까 좋은 땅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누나가 빨리 와서 계약하라고 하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나는 그렇지 어떻게 땅도 안 보고 계약을 하냐. 그런데 이거는 경매를 잡아놓은 땅이니까 쪼개서 분할해서 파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사야 되겠구나 이 마음이 앞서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사례를 보셨다시피 피해자들은 가까운 지인으로부터 소개를 받았다가 피해를 입게 됐다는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기획부동산들은 어떤 수법을 통해 피해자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걸까요? 계속해서 이재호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원 광교산 자락입니다. 산 중턱에 면적이 4만 제곱미터가 넘는 한 필지의 땅이 있는데 140여 명이 공동 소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자연 녹지인데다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있어 소위 말해 못 쓰는 땅입니다. 하지만 이 땅을 사들인 기획부동산 업체는 인근의 광교 신도시처럼 개발이 될 거라고 속여 토지를 쪼개 팔았습니다.
예. 이 토지 같은 경우에 지분 거래로 다 판매가 됐거든요. 광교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저기 경기도청 이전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광교 쪽 밑에 보시면 많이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획부동산에서 개발이 이루어질 테니까 이 토지를 사라고 하면서 지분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기획부동산 업체들은 그린벨트나 맹지 같은 개발이 불가능한 땅을 경매 등을 통해 헐값에 사들입니다. 주변엔 재개발이나 지하철역 신설 같은 개발 호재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이용해 투자자들을 꼬드기는 겁니다. 최근엔 3기 신도시나 GTX역 주변에 개발이 불가능한 땅이 기획부동산 업체들의 주요 먹잇감이 되고 있습니다. 헐값에 사들인 토지는 적게는 두세 배, 많게는 7, 8배까지 부풀려진 가격에 되팔립니다. 광교산 같은 경우도 기획부동산 업체가 3.3제곱미터당 6만 원 정도에 사들여 2배가량 가격을 부풀려 팔았습니다. 4만 제곱미터가 넘는 대상 토지의 면적을 감안하면 8억 원 정도의 불법 이득을 챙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이제 개발이 불가능한 임야를 헐값에 사들입니다. 그런 다음에 비싼 가격에 되파는데요. 대개 이제 지분 등기로 인해 지분 등기로 되팝니다. 그래서 막대한 차익을 거두고 있고, 중요한 것은 이 기획부동산을 통해서 임야 등을 취득한 경우에 대부분 그 토지가 개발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밖에 없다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투자 부담이 비교적 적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업체들은 보통 땅을 330제곱미터로 쪼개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에 파는데 이 정도만 투자해도 최소 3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이것만 봐도 개발 제한구역이라든지 뭐
개발이 안 돼도 텃밭이나 묘지로 쓰면 된다는 식이지만 기획부동산 대부분은 텃밭이나 묘지로도 쓸 수 없는 땅입니다.
그게 여기 좀 있어요. 그래서 MOU 체결한 게 기대 심리를 교묘하게 심리적으로 이용하는. 현재 주변 지역이 신도시 등으로 개발이 돼서 이제 뭐 향후 2, 3년이 지나면 개발됨으로 빨리 땅을 매입해라 이런 어떤 사람의 어떤 그 조급증 뭐 이런 거를 주로 유발해서 그 땅을 사게끔 유도를 하고 있고, 보통 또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로 이렇게 특별히 이제 그 부담이 없게끔 그런 땅들을 은퇴자들, 그다음에 노인들, 뭐 그다음에 땅에 대해서 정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기획부동산 거래로 의심이 되는 사례는 지난 2년간 경기도에서만 7만 8천여 건이 적발됐습니다. 거래액은 1조 9천억 원으로 피해자들의 손해는 천문학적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
이처럼 기획부동산은 꼼꼼하게 살펴보지 않으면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아채기도 쉽지 않습니다. 기획부동산 사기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실제로 개발 계획이 있는지 관공서에 확인하고 사전 증거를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조윤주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부분의 기획부동산 업체는 다단계 피라미드 조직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들은 영업사원이나 텔레마케터라는 명목으로 직원들을 채용한 뒤 토지를 판매하도록 부추깁니다.
분양권 납부를 경매하면서 그때 가담자가
실적에 대한 압박을 받는 직원들은 스스로 토지를 구입하거나 친구와 가족, 지인 등에게 토지를 사도록 권유하기 때문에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요거는 선생님이 지금 보신 적이 없으시죠?
평범한 주부님들, 내지는 퇴직하신 분들, 이런 분들을 그 영업사원으로 활용해서 이분들의 지인들, 가족들을 갖다가 땅을 사도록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경제적인 피해뿐만이 아니라 어떤 이제 인간관계라든지 또는 그런 2차적인 문제가 좀 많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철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믿을 수 있는 지인이 권유한다 하더라도 소수 지분으로 토지를 구매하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를 맹목적으로 신뢰해선 안 됩니다. 업체나 지인이 토지의 가치에 대해 알려주는 정보만 믿지 말고 해당 토지의 객관적인 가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등기부를 통해 해당 필지의 공유자가 몇 명인지 살펴보고 부동산 소재지의 시군구청에 실제로 개발 계획이 있는지를 철저하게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직접 현장을 확인해야 되고요. 등기부라든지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그다음에 그 행정청에도 한번 이제 물어보셔서 이제 직접 개발 이게 가능한지 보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이 기획부동산에서는 분할 예정 도면이라든지 이제 지분 등기를 제시할 겁니다. 근데 그런 거에만 의지하지 마시고요. 실제 도로가 개설되어 있는지, 상수도가 있는지, 그런 기반 시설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피해를 이미 당했다면 즉각 신고하고 신속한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관련 자료들을 최대한 수집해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발 가능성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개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속이고서 사람들 모집해가지고 땅을 팔았다라고 한다고 하면 사기죄가 될 수 있고요. 이게 피해 금액이라든지 피해자 숫자에 따라서 가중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획부동산 사기를 당했을 경우 피해 금액을 100% 돌려받기는 어렵습니다. 때문에 사기를 당했더라도 금액을 100% 환수받을 수 있다며 피해자들을 유인하는 2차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의 조언입니다.
이게 마련해 주신 게 좋아요. 그러니까 담당자분의 인적사항.
Btv뉴스 조윤주입니다.
최근 빌라 500채를 사들인 세 모녀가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는 사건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일이 안산에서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른바 바지 사장을 동원한 부동산 브로커들이 전세난에 어려움에 빠진 세입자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산에서 부동산 중개업소를 운영하는 김모 씨. 최근 방문한 한 손님이 가족끼리 전세 계약을 하려고 하는데 중개 수수료를 줄 테니 계약서만 써줄 수 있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를 수상하게 여긴 김 씨가 해당 주택을 찾아가 봤더니 비워져 있다던 집에는 사람이 살고 있었고 현재 살고 있는 세입자는 집주인으로부터 집을 비워달라는 얘기를 들은 적도 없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주인한테 전화를 했더니 전화를 안 받아요. 그래서 문자로 날렸죠. 이거 지금 이중계약이다. 당신 사기로 고발을 하겠다.
수법은 이랬습니다. 시세가 1억 7천만 원짜리 빌라를 전세 2억 원에 내놓습니다. 전세가가 시세보다 높지만 전셋집이 급하거나 부동산 거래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이 타겟이 됩니다. 전세 계약을 마치면 이른바 바지 사장을 내세워 원래 시세나 더 비싼 가격에 빌라를 팝니다. 그러면 남는 전세금이 생기는데 이걸 챙기는 겁니다. 거품이 낀 전세에 살게 된 세입자는 계약이 끝나는 2년 뒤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지역의 공인중개사들은 깡통 전세가 늘고 있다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일부 타 지역에서 광고에서 오신 분들이 부당한 중개행위를 하고 있는 거고 또 계속적으로 가격이 왜곡되기 때문에 전세는 물량은 딸린 상태에서 거래 실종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전문가들은 실제 전셋집이 있는 곳이 아닌 다른 지역에서 매물을 올려놓은 경우 의심해 봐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부동산 정보 사이트를 살펴보면 안산시 일동의 전세 매물을 부천과 인천에서 올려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세 매물이 있는 지역의 부동산 중개업소를 직접 찾아가 여러 곳을 비교해 봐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